안녕하세요, 카롱입니다. 오늘 업데이트 보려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자, 카라젝의 모험 상자라고 해서 리뉴얼이 되었습니다. 자, 리뉴얼 아이템인데요. 이번에 조금 비쌀 것 같은 그런 옷이 나왔습니다. 예쁘네요. 그리고 저걸 뭐라 그러죠? 돛대? <laughs> 그런 걸 또 들고 있네요. 곰방대. 맞다, 곰방대. 자, 이건 짧은 버전이고요. 긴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짧은 거, 긴 거가 있는 것 같은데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가발입니다. 손이고요. 반지 끼고 있네요. 신발은 여자께 엄청 이쁘네요. 가야금 잘 뜯는다. 의자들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2차 타이틀. 꽃잎이 흩날리는 것 같은데 색깔만 좀 다르네요. 정령의 형상 변환, Ultimate Inferno, 화려한 빛의 가루, 진짜 가루네. Hellfire, Thunderbolt. 어허, 어허. 왠지 도끼에다 발라놓고 토르를 따라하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으아! 이러고 찍고. 요거는 그냥 옷이고요. 여성용, 남성용, 여성용. 이거는 이제 낭만농장 템들입니다. 동양풍 중에서 담장이 마음에 드네요. 담장이 마음에 드는데 또 연결은 안 돼. 뭐지? 왜 있지? 좀 연결 좀 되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너무 조잡해 보여. 명절 온타임 이벤트입니다. 저번 주에도 설명을 드렸는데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토요일부터 수요일까지 매일 지급하는 요 위에 세 가지가 있고요. 아래에는 21일 날 한정적으로 하나만 드리는 거니까 도색 가능한 거니까 들어오셔서 도색하셔서 모자란 부분에 채워 넣으시기 바랍니다. 전투 경험치 2배, 수리비 무료, 벨테인 미션 레벨 제한 해제.
이렇게 총 3가지 온타임 버프도 있습니다. 꼭 혜택 누리시기 바랍니다. 늘 한가위 같은 선물 세트 3종 판매 안내가 있습니다. 9월 16일부터 10월 5일까지 또 두 달 걸쳐서 하네요. 늘 한가위 같은 선물 세트 1호, 2호, 3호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1호부터 보겠습니다. 늘 한가위 같은 선물 세트 1호입니다. 강화된 전투 경험치 포션 30분짜리 1개, 종합 스킬 수련 포션 1일짜리 1개, 주황색 프리즘 박스 1개, 2회카 운석 조각 2개, 늘 한가위 같은 선물 세트 2호, 정교한 세공도구 5개, 전용 해제 거래 보증서 3개, 로열 전투 경험치 포션 30분짜리 3개, 증폭된 스킬 수련 인장 35, 5개, 경매장 수수료 100% 할인 쿠폰 3개, 늘 한가위 같은 선물 세트 3호입니다. 정교한 세공도구 15개, 환생의 비약 5개, 로열 종합 스킬 수련 포션 1일짜리 5개, 라데카의 전투 경험 포션 1시간 5개, 보호의 달빛 개조석 선택 상자 1개, 인챈트 추출 보호 포션 1개가 있습니다. 저는 좀 생소한데 인챈트 추출 보호 포션이 나왔습니다. 이걸 바르게 되면 인챈트 추출 시 아이템이 보호가 된다고 합니다. 프리시즌 때 좋은 거 쓰다가 악어로 갈아탔다가 다시 좋은 거 써야 되는데 좋은 거 다시 사야 되잖아요. 그거를 한번 막게 해준다. 그런 건데 프리시즌 끝나고 나왔어요. 프리시즌 끝나기 전에 나왔으면 불티나게 팔렸을 텐데 아무튼 그렇게 됐습니다. 인챈트 추출 보호 포션이 사용된 아이템을 인챈트 소각, 소각 위탁 시 인챈트 추출 성공 여부와 관계없이 아이템이 파괴되지 않으며 아이템에 적용된 보호가 사라집니다. 그냥 무조건 사라지지만 아이템은 보호가 된다. 일반 소각 시에는 보호되지 않습니다. 전용 인챈트 추출 성공 시에는 전용화는 해지되지 않습니다. 보호의 달빛 개조석 선택 상자를 이제 클릭하시면 복구가 불가능합니다. 푸른 개조석, 붉은 개조석 거래 1회 가능이라고 하니까 이번에 사신 것들 모두 싹 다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까 그 인장 35% 1랭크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패치 변경점입니다. 성별 변경 시 적용 중인 커스텀 모션이 해제되도록 수정됩니다. 크롬바스 던전 최종 보스전에서 보스 즉사기 발동 후 간헐적으로 어둠의 의식, 기믹이 동시에 발동되는 문제가 수정되었습니다.
동시에 발동되면 어떻게 깨라는 거지? 아함. 축복의 분수대에서 축복 효과를 받을 때 일부 축복 불가능한 아이템에 축복 효과가 적용되던 문제가 수정됩니다. 낭만농장 벚꽃나무의 전체 색감이 조금 더 화사하게 변경됩니다. 이르샤의 출석 체크샤, 이벤트 스태프 일괄 지급 시 스탬프를 받지 못한 일부 밀레시안께 스태프가 지급됩니다. 스태프 지급 대상이지만 출석 패스를 구매한 경우 구매한 수량만큼 폰으로 환불해드립니다. 요리사 자격시험 도전권, 아이템 tooltip에서 참가자 수 제한 내용이 보다 자세하게 보완됩니다. 끝이에요. 그리고 읽다 보니까 좀 불편한 게 뭐냐면 너무 정리가 안 돼 있어요. 옷에 대한 것들이다, 그래픽에 관한 것들이다, 이렇게 분류가 좀 세부적으로 되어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안 되어 있습니다. 던전에 관한 거다, 기능적인 문제다, 이런 게 좀 나눠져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이렇게 업데이트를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명절이라서 그렇게 업데이트가 많지는 않네요. 저번에 이미 나온 것들도 있고 나온 혜택들 많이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 업데이트는 2시간이나 연장됐는지 모르겠네요. 그러게요. 즐거운 명절, 신나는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명절 끝나고 만나요. 안녕. 롱바.